안녕하세요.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 신호를 받았을 때 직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부터 공개하자면 원칙적으로 가능하다입니다. 도로교통 법령상 차로에 표시된 좌회전, 우회전 표시는 좌회전을 할 수 있다라는 안내 표시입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직진을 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즉, 직진을 하더라도 막을 법적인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직진 금지 표시가 있는 차로가 있습니다. 이런 차로에서는 당연히 직진을 하시면 안 되고, 위반할 경우 지시표시 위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범칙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곳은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을 하더라도 반대편 차로로 가면 차선이 줄어들어 버리는, 즉 차로가 없어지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이곳에서 직진을 하더라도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에는 필연적으로 차로가 줄어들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본래 직진 차로에 끼어들기를 해야 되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무리해서 끼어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직진차를 방해해서 위험하게 하거나 혹은 사고를 유발하게 될 경우에는 끼어들기 위반 혹은 난폭운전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직진 금지 표시가 있지 않는 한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을 하더라도 불법은 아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끼어들기를 하거나 차로를 변경하다가 사고가 날 경우에는 오롯이 내 책임이 될 수 있다. 또한 불법이고 아니고 여부를 떠나서 이런 행동 자체가 비매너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 신호를 기다리면서 멈춰서 있다간 뒷차의 통행을 방해하기 때문에 교통 방해의 소지도 있죠. 이런 좌회전 차로에서는 정말 급하거나 아니면 도로교통의 흐름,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만 직진을 하시고 되도록이면 차로를 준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